와, 진짜 트리 이쁘다. 잘 해놨다. 유럽은 크리스마스 때 항상 크리스마스 마켓이 있더라고요. 맛있는 것도 먹고 선물도 사고 구경할 수 있는. 부러웠는데 우리나라도 생겼습니다. 여행할 때 크리스마스 마켓 유럽에만 있어가지고 부러웠는데 좋다. 우리나라도 생겨서. 그지?
아니.
왜 아니야? 맞잖아. 어?
우리나라에는 그런 빙수가 없어.
어? 뱅쇼는 없어도 다른 게 있지 않을까? <laughs> 순댓국. 신난다. 우와! <laughs> 와, 대박. 야, 너무 좋은데? 오! 아, 예뻐라. 오! 너무 예쁘다. 저도 만져보고 싶어요.
아, 네. 부드러워요.
<laughs> 오. 오호. 아? 치즈가 아니고 초네. 마들렌이 아니네. 이런. 내가 좋아하는. 오, 무민도 있나봐. 여기 봐.
그렇네.
아, 무민 박물관도 갔다 왔었는데. 아, 예쁘다. 우와. 이 친구들은 흔들지 않아도 계속 눈이 내리네. 저는 이분하고 사진 찍을 겁니다. 짠. 예쁘게 나오게 찍어주세요. 짠.
하나, 둘, 셋.
오. 우와. 움직이는구나.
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잠수정 그거다.
너무 예쁘다.
눈앞에.
너무 예쁘다. 크리스마스 그릇이랑 다양한 크리스마스 장식. 오, 마리아랑 예수님.
귀엽다. 와, 이거 보니까 오스트리아 시청 앞에 여행 중에 거기 스케이트장 해놓은 걸 봤거든요. 와, 유럽의 어떤 할아버지가 진짜 너무 멋지게 잘 타던 그 모습이 생각나네. 와, 그 영상도 있는데.
즐기시는 것 같기도 하고.
오! 와우. 여러분, 여기는 크리스마스 마켓 아닙니다. 와, 제가 지금 냄새를 맡았습니다. 겨울에 유럽에 여행할 때 추울 때 먹을 수 있는 뱅쇼. 와, 여기도 뱅쇼를 파는구나. 어? 뱅쇼가 있었어요, 뱅쇼가. 아, 여러분, 여기는 크리스마스 마켓. 아하. 아무르의 꿈은 사과, 아무르 사랑. 아하. 사과 사랑이네. 오, 프랑스 전통 디저트입니다. 아, 탕후루인 줄 알았네. 너무 예쁘다. 아이고, 저 아저씨. <laughs> 귀여워. 우리 신부님. 와우, 이것도 너무 예뻐요. 너무 정교하게 잘 만들어놨다. 세상에. 아, 세상에. 이렇게 정교하게 예쁘게 만들어놨네. 대박. 트리가 너무 예쁘다. 너무 잘 만드셨네.
귀여워. 안에서 밖으로 나가면 이렇게 맛있는 먹거리가 있답니다. 우리는 뭘 먹을까? 한번 둘러볼게요. 진짜 유럽에 와 있는 느낌이에요. 유럽의 크리스마스 마켓에 돌아다니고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. 헉, 치즈다.
우리 그 네덜란드에서 봤던 그런 치즈.
아. 와, 진짜 유럽의 크리스마스 마켓 온 것 같아. 진짜 이 안에만 돌아다니니까 딱 그 느낌이야.
아니, 근데 이거 아니야.
아니야, 아니야. <laughs> 맞아, 맞아. 충분해, 충분히 느낄 수 있는 그런 분위기야. 이 친구는 뭐야? 호두과자잖아. 호두과자. 우리 딸내미가 좋아하는 호두과자. 먹을 거야? 누가 내 선물 여기다 담아놨지? 누가 내 선물 여기다 숨겨놓은 거야? 내 선물이 여기 들어있네. 아직도 추운데 웨이팅 있어요. 줄이 여기 입장하는데 웨이팅 줄이 있습니다. 우와, 이건 딱 추울 때 먹어야. 유럽 여행 중에 마셨던 뱅쇼. 추울 때 따뜻하게 한 잔 마시면 너무 좋았는데 맛이 그냥 그래요. 너무 기대를 했나 봐. 그래도 마실 수 있어서 좋네. 왜 힘들어 보이지? <laughs> 노젓는 게 힘들어 보이네. 이거 봐봐. 노젓는 거 되게 힘들어 보여. 도와주고 싶지? 힘들어 보여서. 어? 너무 예쁘다. 이야. 이제 밖으로 나가볼게요. 여기는 크리스마스 마켓입니다. 롯데월드타워 앞에 크리스마스 마켓이 생겼습니다, 여러분. 안에는 각종 선물 먹거리도 있고 이 바깥쪽에도 맛있는 걸 먹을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. 오, 소소하게 유럽 크리스마스 마켓 느낌이 납니다.
여기 사진 찍으시는 거예요?
아, 너무 예쁘다. 오, 여러분 여기는 미로예요, 미로. 와, 벌써 사람들이 크리스마스 분위기 내려 많이 와 있네. 오, 와, 크리스마스 트리 너무 예쁘다. 와, 오, 사람들이 벌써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느끼려고 많이 나와 있습니다. 아, 근데 너무 예쁘게 잘 해놨어요. 오, 여기 롯데타워 밑에 크리스마스 공원을 만들어 놓고 크리스마스 마켓도 있고, 와, 크리스마스 트리도 너무너무 예쁩니다. 회전목마도 탈 수 있습니다. 오, 야, 오, 와, 다양하게 재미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. 와, 너무 예쁘다. 와, 예쁘다. 오, 회전목마. 야.
여기 저거 탈래?
와. <laughs> 오, 오늘 석양이 너무 예쁜데? 하늘이 예쁘네. 크리스마스 트리 구경한다고 못 봤는데. 저거는 뭘까요? 불빛이라서 안 나와. 어머, 어떻게 했어요? 오, 대박. 아우, 오, 예쁘다. 거대한, 거대한 <laughs> 뱀 모양이 안 예쁜 거지. 오, 아우, 추워서 갑시다. 너무 춥다.